반갑습니다. 꽃신부동산 소장 조승희입니다. 오늘은 무안면 고라리에 있는 동네에 왔습니다. 대지 면적 백오십삼 평에 주택 스무 평이 되겠고 경량 철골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. 집 주변으로는 펜스가 설치되어 있고 앞 잔디가 예쁘게 심어져 있습니다. 집 주변으로는 레미콘 타설이 되어 있어 편리함을 추구하신 것 같고 방향은 서향집이 되겠습니다. 전망을 고려해서 서향으로 지으신 것 같습니다. 앞마당의 잔디, 불 때는 방도 있습니다. 뒷마당에는 텃밭이 꽤나 넓어서 작물 재배하기는 충분하지 싶습니다. 피크닉 테이블이 보입니다. 여기 고라리 동네는 무안면 소재지에서 오 분 거리에 있는 동네로서 아담한 동네입니다. 아담한 동네 끝자락에 있는 주택으로서 전망이 좋은 주택입니다. 불 때는 방이 있는 관계로 땔감도 쌓아 올려 놓으셨고 뒤쪽에는 다용도실 겸 창고로 쓰시는 공간이 되겠습니다. 보시는 쪽에 텃밭이 있고 텃밭 옆으로 창고 겸 화장실이 있는 곳이 있습니다. 여러가지 신경 쓰셔서 지으신 집인 것 같습니다. 이 주택은 약간 올라앉은 토지에 석축공사가 되어 있는 주택입니다. 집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거실, 방 두 개, 주방, 욕실, 다용도실 겸 창고가 있는 주택입니다. 여기는 안방으로 쓰시는 공간 같습니다.
욕실이 보입니다. 여기 본주택은 이천이십 년도에 승인이 났습니다. 신축이나 다름없는 주택입니다. 보시는 쪽은 다용도실입니다. 주방 옆으로는 다용도실 겸 창고로 쓰시는 공간이 되겠습니다. 신축이나 다름없는 이 주택은 전체적으로 양호합니다. 오셔서 바로 입주가 가능한 집입니다. 가격은 이억 삼천만 원에 나왔습니다. 전망이 좋은 이 주택이 마음에 드시면 꽃신으로 문의 주시고 꽃신을 찾으시는 모든 분들 꽃길만 걸으세요. 감사합니다.